할렐루야. 드라마를 보면 단골 소재로 늘 등장하는 장면들이 있습니다. 바로 부모가 반대하는 사랑에 관한 이야기이지요. 이런 내용이 등장할 때쯤이면 언제 들어도 왠지 짠하게 느껴지는 장면입니다. 대부분 반대가 심한 부모가 상대방을 찾아가 돈봉투를 내밀면서 떠나가 달라고, 너랑 걔는 맞지 않는다고 그렇게 하거나 혹은 컵에 있는 물을 끼얹죠. 그래서 극한 대립관계로 몰아가면서 그런 극적인 장면들을 보여줍니다. 한마디로 사랑하지 말라는 겁니다. 너 왜 내 아들 사랑해? 너 왜 내 딸 사랑해? 뭐 이런 거죠. 근데 사람은 사랑하지 말라고 하면 더 사랑하고 싶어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왠지 부모가 반대하면 더 좋고 부모가 반대하면 더 사랑스러운지 모르겠어요. 하지 말라면 더 하고 싶은 호기심 많은 아이의 심리와 흡사 같다고 할 수 있을 겁니다. 결국 자식 이기는 부모 없다고 드라마는 극적으로 남자 주인공과 여자 주인공이 뭐 결혼하면서 행복한 결말을 맞이하게 됩니다. 자, 이 하지 말라면 더 하고 싶은 사람의 심리, 이 심리가 우리의 신앙생활 가운데서도 존재하는 것 같습니다. 성경에 등장하는 아담을 비롯한 수많은 사람들이 바로 하지 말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결코 행복하지 않은 그들의 결말을 잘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 역시 하지 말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애써 외면하고 있지는 않은지 생각해 보게 됩니다. 그럼 우리에게 하나님께서는 사도 요한을 통해 이렇게 당부하십니다. 오늘 본문 십오 절 말씀입니다. 이해를 돕기 위해 쉬운 성경으로 읽어드리겠습니다. 이 세상과 세상에 속한 것들을 사랑하지 마십시오. 누구라도 이 세상을 사랑하게 되면 그 마음속에는 하나님의 사랑이 없게 됩니다. 이 세상을 사랑하지 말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겁니다. 그런데 이 하나님의 요구는 정당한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 요구는 불신자들에게 하시는 말씀이 아니, 아니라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는 성도를 대상으로 하시는 요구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요구는 단순히 지적인 동의를 의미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하나님을 사랑하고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섬기라고 하셨습니다. 신명기 십 장 십이 절 말씀입니다. 역시 이해를 돕기 위해 쉬운 성경으로 읽어드리겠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여, 여러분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여러분에게 바라는 것이 무엇이요? 그것은 여러분의 하나님 여호와를 존경하고 주께서 명령하신 말씀을 따르며 주를 사랑하고 마음과 정성을 다하여 여러분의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는 것이요. 신명기 말씀은 하나님께서 이방 민족에게 하고 계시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에 의해 선택된 백성인 이스라엘을 향하여 하시는 말씀입니다. 그렇다면 이 말씀은 오늘을 살아가고 있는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 역시 선택된 백성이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세상을 사랑하는 것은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고 마음과 정성을 다하여 하나님을 섬기고 있지 않다는 증거가 됩니다. 그래서 사도 요한은 본문을 통해 세상을 사랑하게 되면 하나님의 사랑이 없다고 단언하기에까지 이른 겁니다. 그렇다면 사랑하지 말라는 이 세상은 과연 무엇을 의미합니까? 본문 십육 절 말씀입니다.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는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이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이니 다 아버지께로부터 온 것이 아니요 세상으로부터 온 것이라. 본문에 의하면 이 세상이 의미하는 것은 육신의 정욕, 즉 우리 육신을 즐겁게 해주는 모든 것을 말합니다. 먹는 것부터 해서 몸으로 즐기는 모든 것, 그것만을 추구하는 것을 의미하죠. 안목의 정욕, 우리 눈을 즐겁게 해주는 것을 의미합니다. 눈으로 봐서 좋은 것들, 그러나 그것이 죄악으로 연결되는 것. 그리고 이생의 자랑, 우리들의 삶에 대해 자랑하는 것을 뜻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자랑할 것 없는 우리가 감히 하나님 앞에서 막 우리를 자랑하고 있는 거예요. 나 이것도 잘했죠. 나 이거 너무 잘하지 않았습니까? 라고 말입니다. 이것들이 바로 세상에서부터 온 것이다. 즉 세상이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세상을 사랑하지 말라는 것은 그런 것들을 사랑하지 말라는 것들이겠죠. 그런데 이 세상을 사랑하지 말라는 것을 인간의 욕구를 부인하는 금욕주의를 지향하는 뜻으로 오해해서는 안 됩니다. 아, 이런 것들을 사랑하면 안 되니까 이제 앞으로 먹는 것도 먹으면 안 되겠구나. 하루에 한 끼만 먹어야지. 아, 이제 티비 아무것도 보지 말고 살아야 되겠구나. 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그런 의미가 아니라는 겁니다. 우리의 과제는 욕구를 제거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창조된 목적대로 제자리를 찾아가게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의 마음에 없으면 우리의 욕구는 왜곡되어지고 무질서하게 됩니다. 전쟁이 단 하루도 끊이지 않았던 인류의 역사가 이를 잘 증명해 줍니다. 또한 지금도 온 인류가 먹고도 남을 음식들이 있음에도 여전히 기아로 굶어 죽어가는 사람들이 있다는 것은 하나님의 사랑이 없는 우리의 욕구가 어떻게 죄로 나타나는지를 잘 드러내줍니다. 아니, 멀리 갈 것도 없습니다. 우리 주변에서 일어나는 일들을 보십시오. 엔번방 사건이나 아동학대 사건 등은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의 마음에 없을 때 우리의 욕구가 얼마나 왜곡되어지는지를 잘 드러내줍니다. 그러나 반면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마음에 담으면 우리의 왜곡된 욕구는 하나님의 창조된 목적대로 제자리를 찾게 될 것입니다. 따라서 세상을 사랑하지 말라는 것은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 마음속에 담으라는 뜻이 됩니다. 어거스틴이 이런 말을 했다고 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십시오. 그리고 당신 하고 싶은 대로 하십시오. 언뜻 들어보면 무슨 말인지 이해가 안 가지만 현재의 한국교회의 모습을 생각하면 이것이 거꾸로 되어 있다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하고 싶은 대로 하면서 하나님도 사랑하려 한다. 그게 말이 되겠습니까? 말이 안 되죠. 그 일이 불가능한데 한국교회는 그 일이 가능하다라고 가르치고 있는 겁니다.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 이 모든 것들을 겸하여 하나님도 사랑할 수 있어라고 가르치는 게 한국교회 현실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한국교회가 세상의 지탄이 되고 세상의 조롱거리가 되어 있는 겁니다. 육신의 정욕이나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은 세상으로부터 온 것들이기 때문에 하나님과 어울릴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그런 것들은 결코 영원할 수 없기 때문에 더욱더 우리와 멀어져야 하는 것들입니다. 본문 십칠 절 말씀입니다. 이 세상도 그 정욕도 지나가되 오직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자는 영원히 거하느니라. 그렇습니다. 세상과 세상의 것들은 한계가 있고 기한이 있으며 결코 영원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자만이 영원히 거한다고 본문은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성도라면 이 세상과 이 세상에 있는 것들이 가장 중요한 것처럼 살아서는 안 됩니다. 이 세상에 높은 가치를 두고 살아서도 안 된다라는 겁니다. 오직 영원하신 그리스도께만 소망을 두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그 사랑을 우리의 마음에 담고 사시기를 바랍니다. 디모데전서 육 장 십칠 절로 십구 절 말씀입니다. 역시 이해를 돕기 위해 쉬운 성경으로 읽어드리겠습니다. 이 세상의 부자들에게 이 말을 전하십시오. 교만하지 말며 돈을 의지하지 말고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고 가르치십시오. 하나님은 우리가 필요로 하는 모든 것을 주시며 또 그것을 누리게 하시는 분이십니다. 선한 일을 하도록 노력하며 베푸는 가운데 부유함을 누리도록 그들을 가르치십시오. 나눠주고 베풀 때에 맛볼 수 있는 참 기쁨을 말해 주십시오. 그렇게 할 때 그들은 하늘 창고에 보물을 쌓게 될 것입니다. 이것이 그들의 미래를 위한 든든한 터가 되고 참 생명을 얻게 해 줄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 감사하지 못하는 원인이 여기에 있습니다. 우리가 세상을 더 사랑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교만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돈을 의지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선한 일을 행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베풀 줄 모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하늘, 차, 하늘 창고에 보물을 쌓기보다는 이 땅의 창고에 더 가득 채우길 원합니다. 이 땅의 창고는 결코 채워지지 않는다는 사실을 알면서도 말입니다. 그런 우리에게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팔 절 말씀입니다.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교만하며 돈을 의지하며 선한 일을 행하지 않는 우리에게 도리어 하나님께서는 범사에 감사하라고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범사에 감사하는 일이 하나님의 뜻이라고 밝힙니다. 하나님의 뜻이 범사에 감사하는 것이라면 마땅히 우리는 범사에 감사하도록 노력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우리가 노력하면 노력할수록 그 사실이 얼마나 힘든 일인 줄 깨닫게 됩니다. 즉, 노력만으로는 부족한 사실을 깨닫게 된다는 겁니다. 우리의 가치관을 바꾸지 않으면 불가능한 일로 귀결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세상을 사랑하지 않도록 하십시오. 거듭 말씀드리지만 이 세상에 높은 가치를 두지 말고 사십시오. 오직 영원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만 소망을 두기를 다시 한번 거듭 부탁드립니다. 맥추 감사 주일입니다.
맥추감사주일은 한 해의 절반을 지내는 시점에서 우리를 도우시고 인도하신 하나님께 감사하는 절기이자 더불어 남은 한 해 역시 우리를 도우시고 인도해 주시기를 간절히 간구하는 절기이기도 합니다. 이러한 시점에서 우리는 우리 자신에게 한 번쯤 이런 질문을 해보아야 합니다. 나는 세상보다 하나님을 더 사랑하고 있는가? 하나님의 사랑을 마음에 담고 살아가고 있는가? 이런 질문을 해야 하는 이유는 감사는 기계적인 감정이 아닌 대상을 향한 진심이어야 하기 때문입니다.